세 가지. 너도 그러하고, 너도 그러하고, 너도 그러하고. 이러지 않겠어요? 곱의 법칙이죠? 그럼 뭐의 5승이야? 3의 5승. 돼요 이거? 다시. 항상 이렇게 뭐를 할 때 말이다. 야, 뭐를 이렇게 나누어 담는데 근데 보내래. 몰빵 가능하거든 지금 이거? 몰빵 가능한데 물을 때 얘한테 물으세요. 사람, 호텔, 편지지, 우체통. 잠깐만, 사람, 호텔 어느 게 더 커? 호텔이 더 크지? 편지, 일반적으로는 그렇다고. 편지지, 우체통. 우체통이 더 크죠? 그러면 이 새끼들한테 물으세요. 물어보게 되면 아, 세 가지씩 존재하게 되는구나. 3의 5승이니까 이렇게 계산하게 될 거고 얘를 이렇게 써요. 3 파이 5라고 써요. 이렇게 3파이 5. 3파이 5는 결국 3의 5승이라는 소리인데 여기에 있는 이 3파이 5는 그냥 알고만 계세요. 실제 너희들이 문제를 풀 때 아무 도움이 안 돼. 파이라는 기호를 하는 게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스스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 괜찮아요? 능력이 필요해요. 하나만 더. A라는 집합이 있다. 1, 2, 3, 4. 니네 이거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 이 부분집합 몇 개 있니? 이게 5승 개 있지? 왜냐고 물으면 A라는 집합이 있어요. 그 안에 나는 부분집합을 볼 거예요. 부분집합이라는 것은 원소의 개수가 없는 것도 있지 않니? 그러면 1이라는 애한테 묻는 거야. 너 어디로 갈 거야? 얘 아니면 얘요. 그렇잖아. 너한테 묻는 거야. 얘 아니면 얘요. 너 묻는 거야. 얘 아니면 얘요. 다 두 가지씩 있지 않겠니? 이렇게? 그러니까 곱하는 거예요. 2 5승 개. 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 1이 갈 수 있는 게 여기 아니면 여길 거 아니야. 이렇게 전부 다 몰빵해서 이쪽으로 갔다는 소리는 이게 공집합이라는 얘기고 이게 없다는 얘기고 이게 없어버리면 1, 2, 3, 4, 5가 여기 찍혀있다는 소리인데 1, 2, 3, 4, 5가 여기 있는 순간 자기 자신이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잖아. 또 1하고 2하고 3은 여기 있고요. 4하고 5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부분집합 맞잖아. 응? 그러니까 얘들한테 묻는 거야. 너 어디로 갈 거야? 얘 아니면 얘요. 너 어디로 갈 거야? 얘 아니면 얘요. 너 어디로 갈 거야? 얘 아니면 얘요. 그러니까 두 개씩 있을 거니까 2의 5승 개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해된 거예요? 이해된 거예요. 오케이. 얘를 중복순열이라고 불러. 중복순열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노멀한 패턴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큰 거에 작은 것은 작은 것 이렇게 할까요? 이 정도 기억하면 좀 쉬운 문제는 헷갈리지 않아요. 편지지, 우체통, 뭐 사람, 호텔 뭐 이런 거. 큰 거에 작은 것은. 한번 읽어봐. 큰 거에 작은 것은. 뭐 그 정도 생각하면 이제 기억할 수 있어요. 10분 쉬죠.